샬롬, 안녕하세요. 언약교회 이대수 집사입니다. 성경개관둘러보기 스물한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살펴볼 성경은 예레미야입니다. 예레미야는 여호와께서 세우신다, 여호와께서 풀어주신다 라는 뜻입니다. 예루살렘 북동쪽 약 사 킬로미터 떨어진 베냐민의 성읍인 아나돗의 제사장이었던 힐, 힐기야의 아들로서 그는 잉태되기 전에 이미 성별, 즉 태어나기 전부터 신에게서 선지자가 되리라는 운명을 받았습니다. 예레미야에게 주어진 사명은 유대인들이 잘못된 태도를 고치지 않는다면 파멸하고 말리라는 예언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 성향의 선지자들이 그렇듯이 예레미야도 당국과 마찰을 빚기도 했습니다. 그가 정식으로 소명을 받은 것은 요시야 왕 제십삼 년, 즉 기원전 육백이십칠 년경이었는데 그 후 예루살렘 멸망 직후까지 남왕국 유다를 중심으로 활동하면서 임박한 재난과 그에 따른 회개를 촉구했던 구약의 대표적인 선지자 중 한 사람입니다. 자전적 성격이 강한 예레미야서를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듯이 그는 일명 눈물의 선지자라고 할 정도로 영적 감수성이 예민했습니다. 그는 사 장 이십이 절에서 사람들이 악을 행하기에는 지각이 있으나 선을 행하기에는 무지하도다고 말하기도 했고, 구 장에서는 어찌하면 내 머리는 물이 되고 내 눈은 눈물이, 눈물 근원이 될꼬 하는 구절로 시작하기도 하였는데, 그래서 예레미야는 흔히 흐느끼는 선지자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특히 그는 죄악을 심판하시려는 공의의 하나님과 그 심각성을 깨닫지 못하는 둔감한 백성 사이에서 내적으로 갈등하고 탄식하면서 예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예레미야는, 어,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사 절에서와 같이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 예표하는 인물로 제시되기도 합니다. 한편 예레미야는 대략 이십 세라는 젊은 나이에 선지자로 부름받은 이후 하나님의 지시에 따라 결혼을 하지 못하고 또 가까운 사람들로부터 배척을 받는 등, 어, 개인적인 행복은 뒤로 해야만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조국의 멸망을 예언하면서 어, 바벨론 왕을 섬길 것을 권면함으로써 매국노요 거짓 선지자라는 오해를 받아 어, 대적들로부터 심신의 압박은 물론 투옥당하고 살해 위협까지 받기, 살해 위협을 받기까지 했습니다. 특히 왕에게 늘 왕이 원하는 예언만 말하는 어, 가짜 선지자들과도 자주 충돌하였습니다. 사악한 왕 여호야긴은 예레미야가 쓴 두루마리를 읽고 코웃음을 치면서 불쏘시개로 쓰라고 명했는데 어, 사제 바스훌은 예레미야에게 매질을 가하고 나무에 매달기도 하고 한 번은 우물에 던져진 적도 있었습니다. 예레미야는 수줍음이 많고 마음이 약한 사람이었으나 왕, 사제, 가짜 선지자들에게 대항할 때는 매우 용감했습니다. 예레미야의 예언은 결국 실현되어 이스라엘은 바빌로니아에게 정복됐습니다. 그는 기원전 오백팔십육 년 예루살렘 그 함락과 남유, 남왕국 유다의 멸망, 그리고 바벨론 포로라는 비극적인 역사 한가운데서 오직 하나님의 거룩한 입술로서 회개와 회복, 그리고 메시아의 구원을 선포하면서 동족과 함께 고통과 탄식의 한 생애를 보냈습니다. 그 후에 그는 동족들에 의해 애굽으로, 어, 지금 어, 이집트로 강제 연행되었고, 그곳에서 잠시 예언 활동을 하다가 애굽 땅에서 그의 설교에 신물이 난 동포 유대인들이 던진 돌에 맞아 죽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흐느끼는 선지자 예레미야는 바빌로니아에 의해 파괴된 예루살렘을 애도하는 내용의 예레미야 애가라는 짧은 책의 지은이입니다. 예레미야라는 이름은 비관론자를 뜻하는 일반 명사로도 쓰이며 그 이름에서 나온 어, 제러마이어드라는 단어는 비탄이나 하소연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신약성서에 자주 인용되고 있습니다. 예수를 부활한 예레미야로 믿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예레미야서는 깊이가 있습니다. 특히 신이 사람들의 마음속에 율법을 쓰리라는 예언은 아주 심오하기까지 합니다. 예레미야서의 구절들은 영어권 일상생활에서도 자주 인용되기도 하는데, 어, 예를 들면 표범이 그의 반점을 변하게 할 수 있느냐 라든가 길르앗에는 유향이 있지 아니한가 라는 구절 등입니다.
예레미야서의 일부분은 다른 사람이 썼다고 전해지는데 어, 예레미야가 더 알려진 것은 그 때문입니다. 그 부분은 아마 그의 친구이자 제자이자 비서였던 바루크가 썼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예레미야는 중요한 선지자였으므로 예술에서도 비중 있게 다뤄지고 있었습니다. 보통은 수염을 기른 노인이 흐느끼는 모습으로 그려지곤 합니다. 그러나 도나텔로의 대리석상 어, 선지자 예레미야라는 작품에는 슬픈 표정이지만 수염이 없습니다. 미켈란젤로가 그린 시스티나 천장화에서 예레미야는 낙담한 기색으로 팔에 머리를 괴고 있습니다. 그 유명한 렘브란트의 천육백삼십 년 작품 예루살렘의 파멸을 애도하는 예레미야라는 작품은 몹시 슬퍼하는 노인으로 묘사되어 있는데 묘하게도 팔꿈치를 성서라고 쓰인 커다란 책 위에 올려놓은 자세입니다. 미국의 작곡가 레너드 번스타인의 일 번 교향, 교향곡은 제목이 예레미야이고 동방정교회는 오월 일일을 예레미야의 축일로 정하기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에 대해 묵상해 보겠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멸망하지 않는다 라면서, 즉 여호와의 심판은 없을 것이다 라고 마음 놓고 죄짓던 사람들 앞에서 외롭게 외친 심판 설교가 예레미야서의 주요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백성이라고 해도, 그분이 택한 백성이라고 할지라도 회개하지 않으면 심판하시는 정의와 공의의 하나님이심을 경고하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이 택한 백성이라는 이유로, 이미 구원을 받았다는 이유로, 어, 하나님을 영접했다는 이유로, 매주 교회에 나가고 있다는 이유로, 십일조를 하고 있다는 이유로, 어, 이런저런 이유로 안심하고 아니면 이 정도까지는 이해해 주실 거야 라는 안일함으로 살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예레미야는 흐느끼며 눈물로 그렇지 않다고, 그러면 안 된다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하나님께서는 죄에 대해 회개치 않고 제멋대로 사는 이들에게는 무서운 심판을 내리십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고 바라고 원하시는 대로 열심으로 살아드리는 것이 최고의 순종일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무엇일까 고민하고 실천하는 그러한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